안녕하세요, 요가맘입니다. 독박 육아로 갑갑한 내 몸과 마음을 풀어줄 10분 요가 스트레칭 준비했습니다. 함께 시작해 보실게요. On fours로 갈게요. 손, 손, 무릎, 무릎. 주먹 두 개 정도 공간 만들어주시고 무릎 사이에 손 앞에다 갖다 놓으시는데, 자, 바로 우리 정말 오늘 기도 많이 할 거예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엘보로 내려갈 거예요. 엘보로 내려가서 미간 사이에 내 기도손을 갖다 놓으면서 주여. <laughs> 짧은 시간 동안 내 마음을 좀 토로하면서 <laughs> 풀어놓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호흡 들어갈게요. 한숨을 크게 내쉬세요. 한 번 더. 손을 바닥에 대고요. 엉덩이 뒤로 쭉 가져가면서 Extended Baby Pose. 다시 앞으로 왔다가 다시 뒤로 후 가고 Inhale 앞으로 and exhale 팔 쭉 뻗고 one more time and 슈. 자, 천천히 앞으로 무게 가지고 와서 팔꿈치 팔꿈치로 내려올게요. 다리를 뒤로 쭉쭉 뻗어서 잠깐 무게 버텼다가 천천히 배를 내려놓습니다. 발등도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요. 자, Cobra Pose. 시선 앞으로 보내주면서 허리 늘려주면서 아까는 약간 멍하게 계셨다면 이제는 눈에 힘을 좀 줘볼까요? <laughs> 눈을 크게 확장하시면서 멀리 바라보시고요. 자, 왼손을 앞으로 쭉 한번 뻗어볼게요. 몸을 바닥에 붙이시고 반대손은 둘러서 발목 쪽을 잡아주신 다음에 자, 살살 가슴을 띄고 왼손에 pressure를 조금 줄 거예요. 왼손에 압을 넣어주면서 내 몸을 일으키고 후, 내 팔을 활시위처럼 팽팽하게 당겨줄 겁니다. 저절로 무릎이 들려 올라가죠. 멀리 앞을 바라보시면서 3, 2, 1, 하체 내려놓고 뻗어있던 손을 옆에다 두신 다음에 오른손도 내려놓으면서 내 가슴 옆에다 두시고요. 이 다리를 뒤로 완전 획 넘길 거예요. Yes, 넘겨서 바닥에 머리 내려놓고 And 그대로 바닥에 다시 배가 붙고요. 자, 이제 반대 갈게요. 오른손을 앞에 쭉 뻗어 놓으시고 왼손을 둘러서 발목을 잡고요. 자, 가슴을 살짝 떼면서 이번에 오른 손바닥에 힘을 딱 줘서 붙이고 이압 팔을 쭉 피면서 함께 <laughs> 뒷다리도 들려 올라가면서 팔을 활시위처럼 팽팽하게 당겨주시며 정면 응시합니다. 동공을 확장해서 in 하체 내려놓고 요손 옆으로 가고 왼손은 바닥 가슴 옆을 짚으면서 자, 넘어갈게요. 오른쪽으로 이압 넘어갑니다. 한껏 말려있던 어깨가 펴지면서 시원한 느낌 느껴보시고요. 자, 서서히 하체 먼저 내리고 턱을 바닥에 대면서 자, 손 이제 가슴 옆에 붙이고 발등 내려놓고 상체를 밀어 올려주세요. 어깨 상승하지 않게 어깨는 내리고 upward dog. 여기서 팔 조금 더 피실 수 있으면 좀 더 펴보셔도 좋고 하지만 무리하지 마시고 자, 발가락 걸어서 천천히 무릎 대고 그대로 다리를 하나하나 피면서 downward facing dog. 엉덩이 옆으로도 흔들어 주시고 뒤로도 무게 후 한번 가져가 주시면서 고개 떨구고 자, 서서히 다시 on fours로 와서 다리를 꼴게요. 야, 꼬아서 그대로 앉아주세요. Yes. 자, 오른 다리만 앞으로 뻗을게요. 오른 다리 앞으로 뻗고 왼 다리는 안쪽 허벅지에 발바닥이 붙어 있습니다. 허리를 펴주시면서 몸을 정면 돌려서 inhale, hands up and exhale down. 시선 무릎 쪽 바라보시고 종이랑 허벅지 뒤쪽 hamstring stretch. 애기 많이 안으시면서 허리가 많이 아프실 텐데 이렇게 hamstring stretch를 많이 하면서 허리 근육까지 함께 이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자, 서서히 정면 돌아와서요. 자, 이 접혀있던 다리를 이야 반대쪽 무릎 옆에다 발바닥 얹어 놓으시고 다리 세워서 자, 오른손 위로 올려서 마시고 팔꿈치와 무릎이 맞닿게 하시고 후 트위스트 갈게요. 굳어있는 척추를 풀어줄 수 있는 spine twist.
어깨 긴장 내려놓고 내 다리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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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밀어주세요. 자, 시선 정면 돌아오고 팔 내리고, 자, 이 다리를 완전 더 꼬아서 거의 무릎끼리 서로 비슷한 선상에 있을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우리 <laughs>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겠습니다. 자, 팔꿈치를 다리 위에다가 얹어 놓으시고요. 역시 미간 쪽에 내 기도손을 갖다 놓으면서 상체에 힘 빼고 나의 고된 몸과 마음을 녹여줄 수 있는 큰 호흡을 가져가세요. 아이고, 내가 정말 매일매일 수고가 많구나. 자, 눈 뜨고, 자, 몸을 옆으로 돌려줄 건데, 자, 이 바깥쪽으로 접혀져 있었던 발바닥을 대시고요. 짠, 손도 바닥에 터치하신 다음에 엉덩이를 한쪽을 들어 올려서 옆으로 올 거예요. 그냥 팔 편안하게 <laughs> 무릎에 얹어 놓으시고, 약간 우아한 장면을 나를 혼자를 위해서 <laughs> 연출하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finger mudra 요거까지 해서 팔 쫙 펴서 미소도 한번 머금어 보시고, 자, 요쪽 옆구리 rib cage 있는 쪽에 공간을 확 실어주는 거예요. 넓어지는 요 느낌. Creating space and release. 다리를 바꿀게요. 반대 다리 쭉 펴고, 자, 마시면서 hands up and 내쉬며 후 인사. 고개는 털썩. 왼쪽 햄스트링 쭉 늘어나고요. 이렇게 10분 요가 스트레칭 하신 다음에 한결 허리 쪽도 가벼워지실 겁니다. 서서히 일어나서, 자, 요 오른 다리를 반대로 가지고 가서 발바닥 붙이고요. 왼손 왼팔 들어 올려서 spine twist. 자, 시선 먼저 앞으로 가서 발 풀고 더 꼬아서 yes, 허벅지 위쪽에다가 무릎을 얹어 놓으신 다음에 우리 마지막일까요? 마지막 기도. <laughs> 어찌하여 내게 이런 시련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최대한 감사하고 긍정적인 것들을 정말 쥐어짜서라도 <laughs> 생각하다 보면 내 생각도 내 몸도 마음도 그렇게 또 흘러가는 것 같아요. 자, 서서히 손 내리면서 자, 발바닥 다시 붙여서 몸을 획 돌려서 엉덩이가 한쪽이 들려 올라가죠. 네. 자, 왼손은 왼바닥 내려놓으면서 자, 오른손 역시 아까처럼 팔 쭉 뻗으셔도 되고 그냥 편안하게 늘어져 계셔도 좋고 Up to you. Just enjoy this moment. 나를 위한 잠깐의 시간입니다. 자, 서서히 엉덩이 내려놓으면서 자, 나비 자세 만들어 볼게요. 발바닥끼리 붙여서 자, 뒤에 손가락이 엉덩이 향할 수 있도록 내려놓고요. 자, 이렇게 보통 무너지게 되어 있는데 완전 가슴을 들어 올릴 거예요. <laughs> 누가 뒤에서 내 가운데 등을 이렇게 막 밟고 있는 것처럼 확 들어 올려서 턱을 밑으로 가지고 오셔도 좋아요. 정면 보셔도 좋고. 가슴 활짝 열면서 갑갑했던 내 마음을 활짝 오픈해 보시고 and relax. 편안하게 돌아옵니다. 자, 정면을 저는 바라볼게요. 자, 편안한 자세를 잡으신 다음에 여기 손바닥 밑에 쪽 있죠? 우리 갑갑하고 답답한 내 마음 여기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여기도 있지만 <laughs> 한번 문질러 볼 거예요. 사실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면 여기 가슴 쪽 근육도 많이 뭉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특히 이제 심장 있는 쪽을 약간 마사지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문질문질 어느 정도의 압을 실어주면서 문질러 주세요. 반대도 해주시고요. 가끔 숨 쉬다가 너무 이 독박육아에 짓눌려가지고 <laughs> 여기 근육이 막 으악 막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심장에 문제가 있나 싶을 정도로 그런 좀 센세이션이 찾아올 때가 있는데 문질러주세요. <laughs> 네, 여기도 여기 흉근 쪽에 또 마사지를 해주시면은 어느 정도 이제 타이트하게 뭉쳐있던 게 또 풀리니까. 자, 주먹을 쥐면서 퉁퉁퉁퉁 칠 거예요. 아이고, <laughs> 막 아이고 <laughs> 이렇게 하셔도 되고. <laughs> 나를 조금이라도 좀 웃을 수 있게 해주고 좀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것들이라면 just do anything and everything. 아이고 아이고. And 자, 이제 편안하게 다리를 모아서 이렇게 <laughs> 발길이 모아볼게요. 나를 좀 안아주는 시간을 가지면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어깨를 안아주셔도 좋고 팔을 좀 쓰담쓰담 해주셔도 좋고, 그냥 편하게 턱을 다리에 갤게요. 한번 편안한 그런 위치를, 자세를 잡아보시고요. Nobody's perfect and I am not perfect. 정말 최선을 다하지만 나는 완벽한 사람일 수 없기에 항상 나도 너무 실수를 많이 하고요. 화도 진짜 많이 내고 짜증도 엄청 많이 내고 그만큼 우리가 정말 인간적인 인간이구나 <laughs> 라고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고 있는 내 자신을 좀 위로하고 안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얼굴도 편안하게 풀어놓으시고 어깨도 축 내려오고요. 큰 호흡 두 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Inhale. And 입으로 숨이 빠지고 나의 스트레스도 더러워집니다. And one more big breath in. 크게 뱉을게요. 서서히 open your eyes. 눈 뜨시고. 정말 바쁘고 힘드신 와중에 이렇게 나를 위해서 시간을 내서 찾아오신 우리 관리맘 여러분들 따봉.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나마스테.